아침에
이 일차.
이 일차 스타트.
가세요.
스타트.
스타트.
이 일차 시작합니다. 아까 물 뻔했네. 다쳤다. 푸시는 거야, 우리도 아닌 거. 안가 벗을게.
여기 앉으려고?
응.
아, 뜨거. 야. 어.
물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맞아.
가. 심장에 물을 묻히고.
이미
머리에도 물 안 묻혀도 돼? 전문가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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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게 놀아.
전문가. 중수야, 중수.
주소 아니야. 상급 있어. 상급 이상해.
어? 고수야?
고급이야, 고급.
거만하기는.
아, 고마운 게 아니라 진짜 거기까지 붙였어.
안녕.
안녕.
가.
살아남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뒤에 조심해.
마.
와.
뭐. 아.
재밌었어?
응. 아, 뜨거!
아.
오, 내 발. 발 뜨거워.
너무.
이걸로 딱.
신발도 뜨거워.
응?
신발도 뜨거워. 아, 어, 재밌었다.
재밌어? 시원했어?
응. 어.
우리 어디 있었나 보다.
왜?
어, 발톱이.
쭈글쭈글해졌어?
아니, 발톱이.
발톱이 쭈글쭈글.
아니, 발톱이 쪼글쪼글한 게 아니고.
할머니 발 됐다, 할머니 발.
응.
할머니 발.
난 햇빛이 세서.
아내 시원해?
응, 시원해. 근데 물이 뜨끈뜨끈하다.
나 이제 발차기 할 수 있다, 튜브 타고.
더 차가웠으면 좋았을 텐데.
그랬어?
응.
더 차가웠으면 좋았을 텐데.
그래, 그렇게 천천히 하면 되는 거야. 그지, 재현아?
그러지.
별거 아니야.
하연이 물을 떠보라니 안 뜬대.
그건 안 한대.
응, 물에 떠야 그걸 하는데, 떠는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.
가만히 있어.
그게 근데 쉽진 않아.
자,
아, 추워.
일로 와. 아! 마스크도 쓰고. 가자. 마스크 쓰고. 우리 여기 뭐 파나 보자. 좀 이따 먹을게. 어, 아까 그 쌀국수인데? 가자. 네, 감사합니다. 재밌었어, 하나?
어, 완전.
오빠랑 왜 따로 잘 놀고 있더만.
어?
오빠랑 따로 잘 놀아.
아닌데?
오빠랑 같이 놀았어?
같이 놀고 있었는데.
그랬어?
뭘 사니까?
A few moments later.
아니요?
아니, 과자에 맞아요. 과자배. 맛있어 보여.
뭐야, 우리 여기야? 아, 여기야?
넘버 피넛 버터.
너무
영어로 돼 있어서 어렵겠네. 어렵다.
아, 진짜요? 아, 다 떨어졌대.
열 시, 열 시? 열 시.
백!
A few moments later.
빵도 있는데?
어, 맞는데? 입니다.
브레드 먹으러 가자, 브레드.
음, 추워.
뭐 먹고 싶어? 맛있어 보이는데? 예. 큼지막하네.
이거 맛있을 것 같잖아? 시나몬
시나몬 크로핀 하나 주세요.
더티 초코 하나랑이야. 됐지?
응.
귀여워. 계란 깠어, 지금. 알맹이. 얘 지금 썩, 섞고 있고, 이거 알맹이.
먹어라, 먹어.
먹어주세요? 아니야?